그래서 표층 처리 공법에 대해서 보세요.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표층 배수 공법이 있고요. 개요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표층 처리 공법 쓰라 그랬으니까 표층 처리 공법에 대해서 종류를 한 방에 보여주는 거예요. 종류 나열을 다 해줘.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첫째 표층 배수 공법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있어요? 샌드 매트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는 뭐가 있어요? 토묘 섬유를 깐다고 돼 있고, 네 번째는 뭐라고 돼 있어요? 어, 표층 혼합 처리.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뭐냐면요, 피티엠. 여섯 번째는 그래서요, <clears throat> 요게 지난번에 칠십칠 회 때 한번 나왔었거든요. 표층 처리 공법인데 이거는요, 다른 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준설 매립한, 준설 매립한 초연약 지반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요, 장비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표층 처리의 목적은 뭐냐면요. 처리의 목적은 뭐죠, 여러분들? 표층 처리의 목적이 뭐예요? 연약 지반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자리를 표층이라는 거예요, 이걸. 이 자리가 표층이에요. 근데, 아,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이 자리가 준설 매립 지반이에요. 개요에다가 바로 그림 그려도 돼요. 준설 매립지의 초연약 지반인 경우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기다 매립을 한 거야. 여기 매립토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매립토가. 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물 죽탕이잖아요. 그죠? 그런 장비가 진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trafficability 확보가 목적입니다. 이거는. Trafficability, 장비가 주행을 할 수 있게 해야 돼요. 일단. 그래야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 확보가 목적이고요. 그래서 이 표층 처리는 이 그림을 그려주고 이 그림 밑에다가 준설, 매립, 초연약 지반에서 지반에서 한다. 이 얘기거든요. 그럼 이 그림 그릴 때 여러분들 아까 고득점 그림에 나와 있는 그림이세요? 고득점 그림 몇 쪽에 있는 걸 한번 또 나와야 되겠죠? 이런 그림이 튀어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표층 처리 공법의 종류가 있습니다. 표층 배수공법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요. 어, 요 표층 배수공법은 이렇게 위에서 내려본 자리가 이, 그러니까 여의도가 만약에 매립지다. 에? 그럼 거기다가 또랑을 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음, 골파기 배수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갖다 구체적으로 그리면 이렇게 크게 하나 그릴 수가 있죠. 이 또랑을 이렇게 팠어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자갈을 유공관을 설치할 수도 있고, 그죠? 이 안에다가 암버럭을 이렇게 놓는 거. 그래서 사실은 맹한 거 만드는 거죠. 예? 예, 이런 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샌드 매트에 대해서는 어차피 외운 게 있죠. 그죠? 예? 그 다음에 토목섬유 깐다는 거예요. 이 샌드 매트는 어떻게 해요? K 값은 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짜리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양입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입도 시험을 해서 해야 되고, 이 샌드 매트 알고 있는 걸 쓰는 거고, 토목섬유는 종류가 뭐가 있어요? <clears throat> 토목섬유는 피피 매트하고 뭘 깐다 그랬어요? 예, 피티 매트 깐다 그랬잖아요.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거 그냥 설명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설명을 하려면 어차피 고득점 그림 아까 외운 거 팔십칠 쪽에 있는 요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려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표층 혼합 처리라는 건 뭐냐면요. 생석회 안정 처리한다는 얘기예요. 이건 soil cement 안정 처리한다는 거예요. Soil cement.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생석회 안정 처리는 게 뭐예요? 요거는 흙에다가 플러스 생석회를 넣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안정 처리해서 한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요거 soil cement라는 뜻이 뭐예요? 흙에다가 뭘 넣어요? 예, 시멘트를 혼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 처리해서 trafficability를 확보한다. 얼마나 이해하기 쉬워요. 그죠? 요 키워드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평진공, 요 피티엠 공법이라는 건 뭐냐면요. 프로, 여러분들, 어, 이걸 꼭 써주세요. Progressive Trench Method의 약자거든요. Trench Method. 시험장에 쓸 때 피티엠 그리고 땡땡하고 이걸 갖다 쫙 쓰면요. 페이지가 꽉 차요. 이거 써준 거하고 안 써준 거하고는요. 점수 차이가 하여튼 좌우간 일 점씩 벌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 이렇게 지반인데 여기가 준설 매립지다 이거야. 이건 요령입니다. 여기다 준설 매립지라고 쓰는 거야. 준설 매립지. 그래서 이게 율촌공단에서 이걸 이렇게 했거든요. 율촌공단 현대건설에서 했는데 율촌공단 현대건설에서 시공했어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요. 처음에 backhoe로 이만큼 파는 거예요. 그리고 요적에 말라. 예, 그 다음에 또 이만큼 파. 예, 또, 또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 progressive란, progress란 말은 뜻이 뭐냐면요. 앞으로 나가다 이런 얘기예요. 전진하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런 얘기예요. 점차적으로 구덩이를, 요 구덩이를, 구덩이를 파서 뭐를 말라요? 표층에 배수를 하는 거예요. 배수하는 공법이에요. 점차적으로 트렌치를 파서 표층 처리하는 공법이다. 이게 답이다 이거야. 이거를 말로 설명하겠다라면요. 표층에다가 트렌치를 파서 <laughs> 배수하는 방법이다. Trafficability를 확보하는 방법이다. 이거 따라서 샌드 매트를 깔아서. 이게 답이야. 샌드 매트를 설치해서 trafficability를 확보하는 방법이다. 이건 뭐냐면 토목섬유를 설치해서 trafficability를 확보하는 방법이다. 목적은 이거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이거가 만약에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표층 처리 공법. 이렇게 놓고 여기다 표층에다가, 표층에다가 혼합을 해서 특수한 재료를 혼합을 해서 처리를 한다. 그 말은 뭐냐? 표층에다가 혼합한, 어, 표층에다가 재료를, 특수한 재료를 혼합해가지고 trafficability를 확보하는 방법이다. <laughs> 그렇게 쓰는 거예요, 모르면은. 피티엠 공법 뭐라 하냐면 시공법 개요. 이래놓고 점차적으로 트렌치를 파서 배수시켜가지고 트렌치, 어, trafficability를 확보하는 것이다. 얼마나 쉬워요. 그죠? 그 다음에 수평진공 배수공법 뭐냐면요. 보세요. 따라서 수평으로 진공을 해서. <laughs> 그러니까 수평 방향의 진, 어, 배수제, 어, 수평 방향의 진공 배수제를 설치해서 trafficability를 확보하는, 그러니까 수평으로 진공시켜서 배수하는 공법이다. 이게 답이에요. 모르면은. <laughs> 네? 낼름 기억이 안 나면 이거 요 키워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런 이런 그림을 모양에 그릴 수 없다. 그럼 수평 방향으로다가 어? 수평 요거 수평 배수제예요. 수평 배수제. 수평 배수제를 설치해서 진공을 시켜가지고 압밀을 촉진시키는 공법이거든요. 이게 배수한단 말이 압밀을 촉진한다는 얘기야. 따라서 수평 방향으로 배수제를 설치해서 어? 진공펌프로 진공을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압밀을 촉진하는 공법이다. 요거의 원리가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책에 보면. 따라서 수평 배수제를 설치해서. 근데 전부 다 어디에다 하는 거야, 여러분들? 네? 아, 이런 땅, 이런 땅 나가서 이거를 성투하는데 거기다 대고 표층 처리하는 놈은 미친놈이야. 그렇죠? 어? 어디에서 그렇다는 거야, 지금? 따라서 준설 매립지, 초연약 지반에서. 그래서 이 안에 이, 이렇게 묻는 거예요. 문제를 내려면 준설 매립지에 초연약 지반에서 표층 처리 공법의 종류를 나열하고, 종류를 나열하고, 특징을 기술하고, 설계 시공 주의사항 쓰시오. 지금 얘기한 이런 내용들이 다 특징과 설계 시공 시 주의사항에 대한 내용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 설명할 때도요. 준설 매립지 초연약 지반에서 트렌치를 파가지고 배수를 시켜서 trafficability를 확보하는 방법이다. 그러면 두 줄이 금방 되는 거예요. 요거 얘기할 때도요. 준설 매립지 초연약 지반에서 두께 영 점 오 전 영 점 오 미터 내지 일 미터 두께로 모래를 깔아서 배수층을 형성해가지고 trafficability를 확보하는 방법이다. 그림 그리고 이런 거 좀 내려면 써주고, 토목섬이다. 그럼 피피 매트, 피이피 매트 이거 설명해주고, 근데 이거 할 때 그림을 갖다가 이렇게 그려가지고 여기는 피이피 매트, 여기는 피이피 매트, 이거 알잖아, 그죠? 네? 그 다음에 요 샌드 매트 그릴 때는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대고 샌드 매트를 이렇게 그려. 그래가지고 요거 샌드 매트라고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샌드 매트라고 쓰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거 샌드 매트 두께는 어떻게 되냐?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미터, 그죠? 두께로 다 깐다. 이게 콘지수에 따라서 이 두께는 틀리다. 요거는 또 그려주고, 표층 배수 트렌치 그림 이거 그려주고 이렇게, 그죠? 피티엠 이거 그려주고, <laughs> 준설 매립지 초연약 지반에서 점차적으로 구덩이를 파가지고, 응? 표층 처리하는 공법이다. 우리나라 시공 실적은 율촌공단에서 현대건설에서 했다. 수평진공 배수공법은 이 자리가 준설 매립토야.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펌프 준설선이 딱 앉아 있는 거야. 펌프 준설선에 앉아가지고 일로 다 투기를 한 거예요. 근데 여기다 대고 성토를 해야 돼. 여기에 서해안 고속도로가 이제 지나가야 되는 거야. 이게 물이 죽탕이니까 여기 준설 매립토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펌프선이 앉는 거예요. 응? 요거, 요거. 배가 앉아가지고 수평 배수제를 여기다 설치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진공 펌프로 다 이 안을 진공시켜. 그래서 여기 있는 물이 밖으로 나가게 하는 거예요. 응? 그걸 갖다가 수평 진공 배수공법 이런 거야. 수평 배수제가 이렇게 수평, 수평, 이거 수평 배수제거든요. 이렇게. 요게, 요거, 요게. 응? 수평 배수제를 설치하는 배야, 이게. 응? 그래가지고 매설선이 있고 수평 배수제를 설치하고, 이게 바로 plastic board 이런 거야. 표면에 진공막을 설치하고 진공막으로 뒤집어 씌워, 여기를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진공펌프로다 대기압을 이용해서 압밀을 촉진시키는 공법이다. 설계 시공 주의사항 쓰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설계 시공 주의사항 해놓고 <clears throat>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몇 자 나열해놓고 또 끈적끈적 몇 자 쓰면 되는 거예요. 요거 이렇게. 응? 무슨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결론 가면 되는 거죠. 결론. 이런 식으로 결론.
표층 처리 공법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종류만 외우면 이거 끝장나죠. 근데 이게 다 상호 연관성이 있죠. 아까 내가 얘기한 거하고 상호 연관성이 있습니다. 같이 합니다. 표층 배수, 샌드매트, 토목섬유, 표층 혼합 처리, 피티엠. 이 종류를 여섯 개를 빡세게 외우는 게 중요한 겁니다. 종류만 외우면요, 이건 일도 아니야. 음, 진짜 이건 일도 아니에요. 근데 종류 여섯 가지가 기억이 안 났다. 연직 배수공법 선정식 고려사항에 대해서 종류가 여덟 가지가 기억이 안 난다. 조지는 거고. 페이지 많이 쓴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반사하지만 표층 처리 공법의 종류를 아는 대로 쓰고, 자식이 뭐 아는 대로 쓰지, 모르는 대로 쓰나? 에? 문제 이렇게 내면 안 되는 거예요. 설계 시공상의 주의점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사실은요, 표층 처리 공법의 종류, 내가 지금 이거를 쫙 설명해서 그런데, 답안지 쓰는 요령은 표층 처리 공법의 종류를 여섯 가지를 먼저 나열해 주고요. 그 다음에 요 설계 시공의 주의사항이라고 써주고, 써주고, 그 다음에 이런 설명을 해나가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예, 그러니까 표층 처리 공법의 종류를, 종류를 아는 대로 쓰고 이랬죠. 근데 어떤 놈은 표층 처리 공법의 종류를 나열하고 이러잖아요. 그럼 나열하고 그러면 나열을 별도로 대제목 이 번은 해야 된다 이거야. 그래 대제목 삼 번 한 번 더 써주고 결국은 이 내용을 설명을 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럼 텐반에 세 페이지 금방 넘어가는 거야. 고득점 그림 팔십칠 쪽, 어, 이거. 어? 고득점 그림 팔십칠 쪽에 있는 그림이에요, 그게. 그걸 쳐다보면 이 종류만 알고 있으면 이거 설, 설명하는 거 일도 아니잖아. 그, 요, 요 그림에 이게 있잖아요. 피피 매트, 피이피 매트, 샌드 매트 다 있잖아, 거기에 보면. 그죠? 네? 그림이 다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 다 외운 거야. 그럼 이거에 대한 설명은 설계 시공 주의사항이 바로 여기서 설명한 이게 바로 설계 시공 주의사항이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표층 처리 공법의 종류를 먼저 나열하고 그 다음에 대장 삼 번에 가서 나열한 걸 갖다가 그림을 깔짝깔짝 그려가지고 해. 이 표층 배수공법 그림도요. 내가 지금 어디다 조그맣게 그려서 그러는데 이렇게 크게 그릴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걸 트렌치를 판 거예요. 어, 백호, 백호로다가 트렌치 파가지고 여기다 암벽을 채웠다. 이거 뭐 얼마나 쉬운 그림이야. 그렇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어, 마지막 최종 정리하는 마당에서 나왔던 종류를 달달달 외우는 게 중요한 거죠. 종류. 예? 여러분들 점수 안 나오는 이유는요. 출제자 의도에 맞지 않게 대제목이 설정되고 종류가 나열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어렵게 접근하지 말고요. 만약에 오늘 처음 오셨어요. 근데 이 내용을 내가 처음 강의 들어서 좀 띵하다 하더라도 배수공법 선전식으로상 여덟 개, 표층처리 공법의 종류 여섯 개, 외울 때 메모를 여러분들 이렇게 해야 돼. 노트가 있잖아? 그럼 노트가 흰 백지 하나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표층처리 공법의 종류 몇 가지? 여섯 개. 배수공법 선전식 고려사항 여덟 개. 암벽 접안시설의 종류 스물네 개. 네? 네. 그 다음에 방파제 공법의 종류 아홉 개. 이렇게 딱딱 찍어서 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점성토 지반 개량공법의 종류 스물네 개.
연약, 사질토, 연약, 아, 사질토 지반 개량공법의 종류, 진다, 폭전, 약동 여섯 개. 그렇게 대가리에 딱 외워야 돼요. 종류가 딱 나와. 토류벽 공법의 종류 아홉 개, 가루막이 공법의 종류 아홉 개, 이런 식으로. 예? 다짐공법의 종류 <laughs> 불로, 텐타, 로콤타, 람탐, 이게 뭡니까? 아홉 개. 그죠? 딱딱 배합강도 결정 방법 세 가지, 물시멘트 결정 방법 세 가지. 예? 그게 외워야지. 근데 철근 부식 방지 대책 몇 가지? 염제, 피방, 콤방제, 시물, 골배, 양균, 스콜 열다섯 개야. 예? <laughs> 철근 부식 방지 대책 열다섯 개. 이게 그렇게 외워야지. 종류 외우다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술사에 나오면요, 종류 나열하고 그거에 대한 종류 또 나열하고 그림 그려주고 전부 다 그렇게 돼 있잖아. 틀에서 그걸 잊어버리지 말라고요. 점성토 지반환경법의 종류를 나열하고 특징을 기술하시오. 그런데 거기다 대고 그거는 충실히 설명하고 염병 그냥 계측 그림만 잔뜩 막 그려주고 쓰라는 거 안 쓰고 막 그냥 엉뚱한 소리 하면 점수가 안 나는 거거든요. 네?